중식당 홍린입니다. 화교분이 운영하는 식당이고 강서구 중에서 유명한 식당 중에 하나입니다. 주소는 서울 강서구 화곡동 1096-17이고 9호선 가양역 8번 출구에서 도보 10분입니다. 3층 건물을 전부 사용하고 건물 옆으로 10대 정도 주차 가능합니다. 점심시간이어서 점심 세트를 먹으러 왔습니다. 밑반찬과 차입니다. 메뉴판 첫 페이지입니다. 런치 세트 A, B, 런치 코스가 있습니다. 런치 세트 B 주문했습니다. 런치 세트 B에는 망고크림 중새우, 팔보라조, 식사는 짜장면, 짬뽕 선택입니다. 이 집은 메뉴가 정말 다양한데요. 나머지 메뉴판은 마무리 인사 뒤에 영상 제일 끝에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만 보세요. 팔보라조입니다. 팔보는 8가지 귀한 음식 재료를 뜻하고요. 중국인들은 팔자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팔의 발음이 부자 되세요와 비슷해서인데요. 이런 성향이 음식 이름에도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라조는 매운 고추라는 뜻이고요. 오징어 같네요. 해삼입니다. 두툼하고 식감이 탄력 있습니다. 버섯입니다. 쭈꾸미가 온전한 모양으로 들어있고요. 청경채는 중국 요리에 꼭 들어가네요. 이것도 해삼입니다. 안쪽도 보여드릴게요. 새송이 버섯 같고요. 칵테일 새우도 들어있습니다. 라조, 매운 고추입니다. 라조라고 했지만 막 맵거나 하진 않습니다. 매운 향신료가 약간 가미된 정도입니다. 짠맛도 강하지 않고요. 간이 세지 않기 때문에 재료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어서 더 맛있게 먹었습니다. 망고크림 중새우입니다. 양상추가 깔려있고 튀긴 새우에 망고크림이 토핑으로 올라갑니다. 새우 크기가 제법 큽니다. 망고크림 위로 검은깨를 뿌렸습니다. 튀김옷도 얇습니다. 얇은 옷을 입어서 새우가 추울 것 같다 싶을 정도로 얇습니다. 새우도 크고 튀김옷도 얇고 망고크림의 부드러운 맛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파스타집에 가도 크림 파스타보다는 토마토 파스타만 시키는 제 취향에는 칠리 중새우가 더 맛있었을 것 같습니다. 짜장면 나왔습니다. 두 명이 갔는데 식사로 둘 다 짜장면을 시켜서 짬뽕 영상은 없습니다. 한 손 신공으로 잘 섞어줍니다. 면발이 탄력 있습니다. 유니짜장 스타일이고 소스에 돼지고기 보이고요. 주방에선 중국어 대화 소리가 들리고 홀에는 중국 노래가 흘러나옵니다. 코스 요리에는 마지막에 짜장면이나 짬뽕이 작은 그릇에 나오는데 세트 메뉴라서 그런지 크게 제대로 한 그릇이 나옵니다. 양 적은 사람이 가면 남기게 됩니다. 코스처럼 한 개 다 먹고 다음 거 나오고 그런 게 아니라 금방금방 나옵니다. 세 가지를 다 펼쳐놓고 먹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자꾸 손이 가는 맛입니다. 중식당 홍린이었습니다. 뒤에 메뉴 전체 사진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